자, 우리 복음 소식 우리 오늘까지 우리 합격자가 20명입니다. 20명. 20명이고 아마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오늘 보니까 우리 연세가 많으신 우리 권사님들이 오늘 다 오셨어요. 우리 조순자 권사님, 우리 경권사님, 우리 장경순 장로님 오셔가지고 오늘 내가 봤을 때 잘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잘하더라고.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잘해요, 보니까. 그래서 이 복음 소식은 제가 보니까 이거 진짜 여러분 그 마음에 담아야 되고요. 손정한 장로님 아직까지 못하고 있잖아요. 손정한 장로님 한 시간이면 하잖아. 다른 거 얼마나 잘 내보여. 전화번호도 우리는 막 한 10번 드려야 되고 손정한 장로님 한 번만 딱 들어보면 암기해 뿌리잖아요. 근데 복음 소식은 못 하잖아요, 지금까지. 이거 마음에 안 담으면 못 해요, 이거. 그리고 복음을 사랑하지 않으면 못 하고. 그리고 평생 내가 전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거 가슴에 품지 않으면 못 해요. 정말 평생 내가 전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거 가슴 속에 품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마 우리 유재길 선교사님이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지금 일본을 빨리 못 가게 생겼어요. 보니까 지금 <laughs> 갈 수도 없어, 지금. 비행기가 지금 안 떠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다 확인했습니다. 확인했는데 갈 수가 없어서 뭐 언제까지 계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쪼록 여러분 계실 때 빨리빨리 내가 좀 미비하다 하는 사람들은 한 번 더 하세요. 이쁘게 해갖고. 에? 그래야 여러분 그 유튜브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 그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제가 보니까 그 7년 전에 했는데 보니까 다들 몇천 명이 봤어요, 여러분들. 7년 동안을. 그러면 그 가운데서 여러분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았다면 여러분들 복음 소식을 듣고 여러분 하늘의 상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우리 교회 안 와도. 그러잖아요. 아니 생각해봐요. 몇천 명이 봤다. 그러면 그 가운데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들의 복음 소식 듣고 여러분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이걸 믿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그리고 여러분 이 코로나 때문에 왜 두렵고 너무 떨지 마세요.
보니까 뭐 의사들 하는 말이 면역만 강하면 다 이긴대요. 그냥 80%는 지나간대. 그리고 걸려도 여러분 그 2주간 동안만 참으면 다 나아요. 2주간만 참으면 2주간. 에? 그 어떤 사람이 죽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요양병원에 있고 면역이 약한 사람들, 노인네들 이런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여러분들은 걸려도 죽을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여러분 이럴수록 우리는 더 복음 누리고 더 응답을 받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복음이 뭐예요? 복음이 세상 사람들이 불안에 떨 때 우리는 평안하게 누리는 게 복음이잖아요. 그리고 뭐 몇천 명 모이고 몇만 명 모이는 큰 교회는 단도리를 해야 돼요. 왜냐 그러면 한 명만 걸려도 그 교회에 문제 생기거든요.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 다 모여 상관없어. 아멘. 막 너무 두렵게 떨 필요 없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잖아요. 아, 우리는 다 알잖아, 걸렸는가 안 걸렸는가. 아, 우리는 다 알잖아요, 걸렸는가 안 걸렸는가. 그 큰 교회는 몰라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큰 교회는. 우리는 걸렸는가 안 걸렸는가 다. 에? 우리 이제 김정민 목사님이 지금 이렇게 몸에 좀 대상포진? 이게 좀 초기가 와가지고 제가 오늘 못 오겠어요, 일부러. 예. 좀 집에서 쉬시라고. 예. 뭐 우리가 미리 뭐 좀 그 사전에 이야기하면 다 우리가 서로 소통하면 되잖아요. 아멘. 예, 그렇게 해서 하고, 그 이제 제가 진짜 이렇게 기쁜 거는 뭐냐 그러면 우리 고은숙 집사님이 우리 합격을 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그 항상 평생 전도하면서 살겠다라는 마음을 제가 읽었거든요. 그 역시 하시네 보니까. 그래서 그 언제 한번 고은숙 집사님 한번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금요 철야 예배나. 예, 그럼 상당히 좀 은혜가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우리 선교사님을 만나면서 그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졌어요. 이 복음 소식 이거는 평생 내가 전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 마음 없으면 이 복음 소식이 마음에 안 담기게 돼 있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번에 우리 이제 지금 합격하신 분들은 우리 다음 주일부터 이제 여러분들 그 153 명단 적어놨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걸 현장화 시켜야 돼요.
아, 이분은 지금 어디 문제가 있냐? 영적 문제 있냐? 정신 문제 있냐? 육신 문제 있냐? 내세 문제 있냐? 내세 문제는 다 있지, 불신자들은. 그래가지고 집중적으로 한번 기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러면 하나님이 사고를 쳐요. 어떤 사고를 치냐? 생각지도 않는 사람들이 나한테 전화가 온다고 만나자고. 아, 정말입니다. 내가 준비가 돼야 하나님 영혼을 붙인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늘 말하잖아요. 아, 우리가 애들 학원 보낼 때도 여러분 잘 가르치는 학원에 애들 보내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 영생주시로 작정된 자, 제자를 아무한테나 붙여요? 아무한테나 붙여요? 이 복음 확실한 사람한테 붙여요. 복음 확실한 교회에 제자를 붙인다니까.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우리 이렇게 현장화를 시켜가겠습니다. 현장화. 복음 소식을. 아멘. 그래서 아마 조금 제가 마음속에 좀 담고 있는 부분들이 아마 우리 코로나가 아마 당분간은 이렇게 뭐 금방 해제되기는 힘들 것 같고, 여러분 완전히 개인화를 시키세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특별히 우리 철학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유주기 성전에 가시더라도 완전히 복음 소식이 우리 교회에 딱 뿌리를 내리도록, 그걸 보니까 우리 수창이랑 우리 교역자들이 그 부분을 좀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은 아마 이제 우리 다음 주일날은 우리 교역자들 중심으로 해서 바인다로 완전히 현장화시키는 훈련을 좀 해야 되겠다. 좀 그게 내 마음속에 많이 왔어요. 보니까 이제 이걸 암송해갖고는 안 되는 거고 바인다로 오면 잘할 수 있어요. 바인다로 딱 하면 내가 보니까 한 3개월 뭐 6개월이면 여러분 새신자들 다 복음 각인시킬 수 있어요. 자꾸 새신자들 만나고 딴짓 하니까 새신자들이 복음이 안 되잖아요. 이것만 확실하게 하면 돼요. 아멘. 그걸 이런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이 복음 소식 현장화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시대의 재앙이 정말 내가 제자가 됨으로써 내가 절대 제자가 될 테니 하나님 시대의 재앙을 꺾어 주옵소서. 이럴수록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위축되지 말게 하시고 더 많이 복음을 누려서 정말 이제는 영적인 면역을 키우게 하여 내 개인 기도 시간, 새벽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복음 소식이 현장화되어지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응답과 축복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귀한 은혜와 주님의 귀한 증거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한 축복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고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권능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대의 재앙이 내가 절대 제자가 되므로 완전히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내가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귀한 은혜와 주님의 귀한 증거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무리 아무리 부흥집회 1년 365일을 해도 복음 아닌 것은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복음만이 열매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복음 소식하면서 내가 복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복음 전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복음으로 시작하여 복음으로 삶을 살고 복음으로 내 인생을 마치는 귀한 인생 되도록 응답에 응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 소식을 하면서 153 운동 하나님 되어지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양을 새끼를 못 낳는 200마리 양보다도 새끼 낳는 5마리 양이 하나님 나중에 더 열매가 있는 역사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속에 내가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응답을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